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장마철에 잠시 맑은 날, 거제 지세포 방파제 가기 전에 무료 낚시공원입니다. 오늘 특별한 게스트분이 있어서 여기서 접선하기로 했어요. 누군지 궁금하시죠? 유튜브 하시는 분인데 오늘 초대받았습니다. 어디 계실라나? 사람 많습니다. 오늘 주말도 아닌데 평일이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게스트분 서민낚시님이십니다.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여기 좀 해도 될까요?
상관없죠. 이쪽에서 하십시오.
여기 괜찮아요?
몇 분 오셨어요?
두 사람이요.
두 사람.
응.
여기 한 분 하시는 것 같고.
응.
여기 해도 돼요.
여기서 하면 안 될까?
해도 돼요.
되죠?
예, 예.
저 캐스팅볼 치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어요. 아, 근데 지금 꼬치고기 조금 조심하시고.
꼬치고기.
꼬치고기가 많아요.
아, 진짜?
예.
바다에 깔아 안 앉히면 되잖아요.
아니요, 꼬치 지금 다 떠요.
떴어요?
<clears throat> 꼬치가 떠가지고.
<laughs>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바다입니다. 오늘은 지세포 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왼쪽에 무료 낚시할 수 있는 공원이 있어요. 거기 지금 많은 인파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빈자리를 한 자리 뚫었어요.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전갱이도 나오고 고등어도 나온다니까 꼬치고기만 조심하면 된대요. 꼬치가 떠댕긴대요. 꼬치가. <laughs> 서민낚시님이 꼬치만 조심하라고 해서 그거 조심하면서 오늘 채비는 일반 볼락 루어대에 지렁이, 지그헤드 게임입니다. 지그헤드 게임을 할 거예요. 루어 낚시가 아닌 지그헤드 게임이에요. 청룡조법. 우와, 사이즈 봐.
잠깐만, 보자.
어머, 사이즈 봐.
보자. 여기 캐나다?
아, 여기 내 거.
아, 여기 교수님 거?
자, 청룡조법.
확인하이소.
국산 청개비. <laughs> 국산 청개비로다가 일단 캐스팅볼 없이 지그헤드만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이다. 오늘 재밌게 낚시했네요.
왔다리 왔다리. 소스가 왔다. 오오오오.
오.
뭐야 뭐 왜 이렇게 째?
감아야 될 것 같아.
감고 있어요. 감고 있는데 이리 째고 저리 째고 하는데 지금 뭐야?
꼬치고기 같아요. 꼬치고기.
에이 정말. <laughs> 얘 먹으면 안 돼요?
아니, 고등어 걷는데.
이게 뭐야?
그걸 굳이
고등어인데?
고등어인데, 고등어.
고등어예요?
고등어야. <laughs> 고등어야, 고등어.
오.
좀 잡아봐. 얘 좀 잡아봐. 몇 센치 되나 봐봐. 첫수인데 꼬치고기라서 <laughs> 실망했잖아.
아니, 생긴 게 근데 빵이 딱.
네, 딱 고등어 같더라, 저런 게.
이리 째고 저리 째고 하는 거 보니까 고등어 같더라고.
아, 지금 4 정도 나오는 사이즈.
아, 고등어 23이에요.
아, 그래요.
야, 첫수 고등어 올랐어요. 딱 먹을 만치만 잡고 우리 요리 해먹으러 갑시다. 우리 서민낚시님하고.
먹을 만큼만 잡자.
아, 또 왔는데 이거 뭐가, 오오오오, 심상치 않은데 뭐지 이거? 오오오, 처박는다.
또 고등어인가 보다.
꼬치 아니야? 꼬치 같은데 이거는?
아, 맞다.
에이, 얘는 꼬치고기래요.
빠지면 다시 잡아줄게.
얘 살려줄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낚시 잘하시네.
<laughs> 뭐야 이거?
이쪽에 맞지? 거기 잡아.
예?
<laughs>
아파라. 오오오, 조심해. 야, 뭐야 이거? 전갱이야?
전갱이.
아, 지가 알아서 바늘털이를 해버리네. 그래서 사이즈 해보자. 한, 딱 20 나오겠네. 딱 20이네. 딱 20. 국산인데 완전 드래곤이야. 애매기네.
자네는 어떻게 되나?
왔다리, 왔다리. 근데 너무 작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몇 센치고, 이거요? 어? 몇 센치고, 이거? <laughs>
눈만 붙었네, 눈만.
야, 이, 눈만 붙었어, 이거. 얘 뭐야, 얘.
뭐.
전갱이 3cm짜리.
와.
이야, 손맛 지기네. 아가야, 더 커서 온나? 큰 시야를 노리시려고 그러면은 해질녘에 도착하셔서 그때 자리 잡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토요일 날 가자 했죠.
지금 보니까 사이즈들이 너무 안습해.
사이즈가 어땠나?
아, 미치겠네, 미치겠어.
고기 잘 잡으신다. 깜짝 놀라겠네.
얘는 너무 작다. 방생해 줍시다. 예. 지금 너무너무 작아요. 얘 좀 살려줄게요. 얘는 20도 안 된다. 예? 꼬치고기 아니에요?
꼬치 같은 거.
<laughs> 길쭉하게 생긴 거.
네.
그거 못 먹어요. 버려요. 고양이도 안 먹어.
아, 이거 못 먹어?
고양이도 안 먹어요.
그 어묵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 다시 이거 못 먹는 게야.
예, 안 먹어요, 안 먹어.
아, 못 먹는 건 아니고 맛이 없어서 안 먹어요, 사람들이. 고양이도 맛없다고 잘 안 먹는 고기. 초밥용 5마리만 되면 요리하러 갈게요. 오늘 너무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아니, 막 어디로 한없이 올라갔어.
초저녁 물때 다 지나갔어.
한, 오,
보낸다니까요. 막 자글자글 자기가.
왔다, 왔다, 왔다.
이야.
뭐야?
Nice shot.
아이, 꼬치고기 같은데?
아니, 저렇게 뭐 거짓말이라고 막 말해.
왜 자꾸 이런 거 물어? <laughs>
Floating 타입이에요, 캐스팅 볼이.
네, Floating 타입.
지그 헤드는 몇 그램 사용하세요?
아니, 지그헤드 2g 달았을걸요, 요거? 제가 지금 금방 지그헤드 게임을 하다가 바로 앞쪽에서 꼬치고기가 너무 무는 거야. 그 지금 floating 타입의 캐스팅 볼을 썼어요. 그래서 저 멀리를 한번 노려볼게요. 저 멀리서 이제 큰 전갱이나 고등어 물면 킵해서 가져갈게요. 아, 이거 보세요.
아, 서민행님도
연한, 요거는 더 좋네.
우리 옛날 사람들은 아지라고 그러지, 아지.
아, 빠졌나? 전갱이는 주둥이가 약해가지고 툭 던지면 날아가 버리거든요.
응. 아이고, 아니, 막 사기치기 딱 좋은 게. 그럼 막 미끼 뭘로 썼냐, 몇 메타였냐, 막 붙어서 이 양반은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점수가.
아, 미치겠네, 얘 때문에.
그래서 낚시도 못하는데, 그래서 지금.
아, 요놈 때문에 죽겠습니다, 요놈 때문에.
아, 아우.
또 왔는데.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너 뭐니?
저기
요거, 초밥용. 킵할게요. 전갱이 낚시는 여러분, 주둥이가 약해서 입질을 딱 하면 팍 채잖아요. 채면은 주둥이가 약해서 탁 터져버려요. 끌려오다가도 터져버리거든요. 쉬워 보이지만 조금 어려운 낚시예요. 왔다, 왔다, 왔다. 뭘까요? 꼬치만 아니어라. 예. 오, 전갱이. 자, 여러분 전갱이가 왔어요.
지금 본 적이 없어요. 또 갖다 오늘 똑같아.
그 사람들이 다 하더라고. 그거 놔주지 왜 그걸.
왔다리 왔다리. 아, 갔다리. 한 마리 잡아봐, 조피디. 되겠냐? 오, 입질하다, 입질했다. 방생하는 거는 본인 마음이니까 강제가 아닙니다. 전갱이는. 전갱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콩갱이도 다 잡아가시거든요. 통째로 튀겨 먹는다고. 가위를 안 갖고 왔는데.
가위 좀 빌려드릴까?
아, 예. <laughs> 대충 여기서 손질을 해서 저 밖에 나가서 음식 해 먹을 거예요. 여기 안에서 될 수 있으면 취사하시면 안 돼요. 무료 공원이긴 한데 여러 사람들이 모이고 하는 곳이고, 뭐 텐트를 친다거나 여기서 뭐 음식 조리를 해 드신다거나 그러면 조금 사람들한테 피해가 좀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것만 조금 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이 낚시하는 공간이니까 좀 깨끗하게 써주시고.
아, 예. 예.
여기는 딱 그때 해질녘 타임에 오셔야 된대요. 그때 딱 지나니까 피딩이 끝나고, 저희 피딩 끝나고 왔거든요.
오늘 피팅
<laughs> 딱 5마리만 잡고 지금 철수합니다. 횟감용 5마리, 그 다음에 서민낚시님이 주신 저 전갱이는 다른 요리를 할 거예요. 자, 오늘 여기서 저는 철수합시다. 지금 급하게 손질 몇 개 하고 자리 옮길게요. 여기는 맑은 날 초저녁에 오는 걸로.
이제 보통 고기 잡을 때도 제가 이제 오늘 뭐 잡겠다.
아니, 다음에는 그 내기 합시다.
네. 뭔 얘기야?
그건 모르지, 이제. 그날 그날 따라 뭐 합니다. 이러면 되지.
<laughs> 누가 많이 잡냐? 딱밤 때리기 이런 거.
괜찮습니다. <laughs> 아, 소주를 물처럼.
네. 저는 이렇게 마셔요.
어우, 가득.
<laughs> 저 이렇게 마셔요.
이거 진로 맞죠?
아, 네.
이거 내가 알기로는 이거 진로 맞는데 킨 사이다 아닌데?
진로예요, 저는. 네, 진로. 진로예요. 술을 사이다처럼 이렇게.
어우, 대박.
아니, 이거 원샷 하는 게 아니고, 꺾어 마셔요. 우리 조피디님은 사이다.
어우, 자, 오늘 너무
자.
자, 예,
즐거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비린 맛이 <laughs> 확 쏘죠. 우시는 거 아니죠? 우시지 마시고.
저는 초딩 입맛이라 이거. 야, 맛있다.
이거는 그냥 드셔도 돼요. 안 속맛 여기 장난 안 돼요.
아니, 진짜 이거, 그거, 비린맛 한 개도 없네.
비린맛 1도 없어요.